디테일 들어간 부분도 너무 예쁘죠? 작업 들어간 거, 단추 라인 이렇게 나오는 아이예요. 그리고 벨트 퀄리티까지도 놓치지 않았고, 와, 스커트 풀라인 대박이죠? 거기에 주머니까지. 여기에 스카프 하나, 요즘 같은 날씨에는 어디 차려입고 가실 때도 좋으실 거고, 하나만 딱 착장하셔도 입가에 웃음이 지어질 만한 그런 원피스예요. 여기 부분에 코사지는 탈부착입니다. 위치는 정해서 다셔도 되고요. 요거 코사지도 한번 퀄리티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꽃송. 요거는 이렇게 탈착이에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small, medium, large, 엑스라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어, 채영이님 되셨을까요? 이 아이는 벨트 빼고